보이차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여행을 갔을 때 마셨던 보이차 맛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행 다녀온 지 얼마 후 각종 방송 매체에서 위장에도 좋고 다이어트 효과가 뛰어난 차로 보이차가 소개되었습니다. 보이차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중국의 전통차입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중국은 차를 즐겨 마시는 나라입니다. 특히 식사 후 차를 마시는 것은 전통입니다. 중국 여행을 갔을 때 물 대신 보이차를 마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중국인 중에서 뚱뚱한 사람을 찾기란 어렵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보이차 효능과 그 부작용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중국 전통차인 보이차는 중국에서도 차의 왕으로 불리며 황제가 즐겨 마시던 진귀한 차였습니다. 그리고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차로 기록되기도 합니다. 보이차는 맛과 냄새, 약효가 아주 좋습니다. 중국에서 식이요법과 항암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비싼 값에 팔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보이차의 형태는 운남성 남부의 소수민족에 의해 재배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이어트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보이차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더 알아보려 합니다. 보이차 효능을 발휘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있어 특효약인 은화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 및 방지하고 체외로 배출하는 데 탁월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 좋다는 것입니다. 보이차 효능 중에는 위장 기능 개선에도 좋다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데 특히 식후에 따뜻한 보이차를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는 장 활동에도 자극을 주어 배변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숙취 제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보이차 효능에는 항산화 작용을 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몸에 해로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 이와 카테킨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 방지 효과가 뛰어나며 기미 주근깨 등을 없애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부 미용 효과도 뛰어납니다. 항암 효과를 앞서 언급했듯이 세포 노화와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카테킨과 폴리페놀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항암식물입니다. 따라서 보이차 효능으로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도 꼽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이차 효능 중 다른 하나는 혈관 건강에 좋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 이것은 결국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한마디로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한다는 겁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보이차 효능이 좋다고 너무 많이 마시면 좋지 않습니다. 특히 보이차의 부작용에는 탄닌이 포함됩니다. 그것은 체내 철분 흡수의 장벽 역할을 합니다. 보이차를 많이 먹게 되면 철분이 많이 필요한 임산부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또한 철분제나 다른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조심해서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위가 약한 사람에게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속쓰림, 구토, 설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카페인에 민감하다면 보이차를 먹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보이차 가루로 먹는 법을 알고 있고 그것을 즐긴다면 하루에 일 리터 미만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루로 먹을 때는 세 큰술 이하로 먹어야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보이차 카페인 때문에 제때 잠을 잘 수 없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보이차를 끓여서 적절한 보이차 효능을 기대한다면 일반 컵 대신 도자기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 굉장히 화려한 도자기 다도 기구를 갖고 차를 마시는 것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물의 온도가 백 도가 넘게 팔팔 끓여져서 붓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팔팔 끓여서 물을 부으면 보이차의 불순물이 먼저 나오게 되므로 첫 잔은 버리고 두 번째 잔부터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효능을 잘 알고 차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카페인이 들어간 음식이라 하루에 한두 잔씩 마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보이차라도 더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좋은 효과를 보려면 효능과 부작용을 미리 알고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보이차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